김병지 선수가 그럼 먼저 네, 발로 먼저. 자, 김병지 선수 이거 지금 세팅이 영어로 돼 있는 거죠? 영어로 좀 돼 있는 거죠, 관계자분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김병지 선수가 <laughs> 세 번씩 합니다. 세 번씩. 김병지 선수 두 번, 파퀴아오 손으로 두 번, 김병지 선수 주먹으로 한 번, <laughs> 파퀴아오 발로 한 번. 김병지 선수 주먹 세기로 유명하거든요. 예, 예. 자, 좋습니다. 발로 한번 먼저 선빵이라고 하죠. 예, <laughs> 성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합니다. 자, 먼저 김병지 선수, 국민 골키퍼 김병지. 아! 오, 기계가 휘청거렸습니다. 야! 하자마자 최고 기록을 넘었습니다. 956점. 야, 956점. 자, 김병지 선수가 956점을 맞았습니다. 파퀴아오는 그냥 맨주먹으로 하나요? 맨주먹으로? 괜찮겠어요? 아, no, no, 글러브. 글러브? 그래요. 시계 풀고. 파퀴아오가 죄송한데 왼손잡이인가요? 파퀴아오가 왼손잡이인가요? 오른손잡이? 예, 예. Right, left? Left. Left. 오케이, 오케이. 왼손. 자, 왼손. 김병지 선수의 글러브를. 그렇죠, 예, 예. 그래, 그래. 야, 이거 부서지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예, 예. 그래도 한국에서 가장 튼튼한 걸로 준비했습니다. 자, 파퀴아오가 한번 펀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다치시게. 네네. 이게, 예, 부서질 걸 조금. 네네. 김병지 선수는 955점이 나왔습니다. 자, 파퀴아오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야, <laughs> 준비. 자, 왼손, 왼손. 아! 예, 892점. 첫 번째 경기는 김병지 선수가 그래도 조금 더 나왔습니다. 이제 몸이 풀려야 되니까 김병지 선수 다시 한번 발로 한번, 발로 세 번씩이니까, 네, 세 번씩이니까 발로 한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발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 이번에 살짝 약하게 치신 것 같아. 아, 그래도 920점. 예, 대한의 김병지 선수 920점. 자, 파퀴아오 한 번 더. 한 번 더. 네네. 왼손으로 좋습니다. 파퀴아오 900점을 이번에 좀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뭐 이렇게 공정한 건 아니니까요. 기계가 하는 거니까. 야, 이번에 조금 힘을 좀 실었습니다. 897점. 네. 자, 지금 조금 근소한 차로 김병지 선수가 앞서가는데 요번에 치는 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김병지 선수 오른손잡이입니까? 오른. 김병지 선수가 주먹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주먹. 이거 많이 해보셨어요?
네, 조금 해봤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자, 좋습니다. 김병지 선수 주먹으로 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좋습니다. 파퀴아오가 이제 세 번을 차겠습니다. 뭐, 자, 좋습니다. 첫 번째 슛 갑니다. 자, 세 골을 김병지 선수가 다, 야, 코너를 노려봤는데 김병지 선수 지금 소위 말해 저희 말로 약간 식겁했습니다. 지금 <laughs> 들어가는 줄 알고. 자, 첫 번째, 네, 아깝게 빗나갔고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스타트. 야, 아! 됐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김병지 선수. 아니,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거리가 좀 너무 가까웠죠?
잘 찼습니다.
한 번만 그럼 더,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김민기 선수가 멋지게 막는 모습도 저희가 한번 좀 보고 싶은데 마지막 라스트. 자, 세 번째 갑니다. 아, 아쉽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